출입문 닫습니다.
바뀌었어.
출입문 닫습니다. 안전하게 올라주시기 바랍니다. The doors are on your left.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1 rail services. Customers taking the Gyeongchun line or Solin Bundang line, please.
짱 영상 KTX 타러 갈게요.
여기 도로가 참 많습니다. 여기 내가 거 데리러 갔는데? 일로 간다?
중간 뭐
좌회전?
여기 먹을까?
어?
한 메뉴판 봐봐.
어? 볼까?
오이 뺏어 먹고.
좋아.
분위기가 괜찮네.
키키키키 라면 색 만두라면.
근데 여기 바로 앞에 아니야? 그치?
어, 맞아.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?
깨가 엄청 많이 뿌려져 있어. 그치?
맞아, 코로나 궁금한 게 있다.
양심 있게 제로 사이다. 나름 다이어트 중이야. 하는 거 맞는데 아직 안 들어온 거 아니야? 아니면 9번 여긴 거 아닌 거 아니야?
아, 아직 안 왔네.
9번 맞아.
나 너무 무서워 지금. 와, 열렸다. 응?
여기야?
응, 다 여기.
우리 영상 하나 더.
왜 저 가벼운 거를 같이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무거운 걸 같이 들지.
바보다.
무서워.
선글라스도 가져왔어?
아, 진짜? 오늘 미쳤는데?
어우, 햇살 왜 이렇게 좋아?
아, 좋다. 날씨 미쳤.
오, 쌩쌩. 와, 케이블카. 나 이거 케이블카 타봤는데? 여수 와서.
아, 뭐 왼쪽 진짜 예쁘다. 어, 식물 많아.
저기 봐봐. 봤어, 방금?
여기서 좀 묻혀가고, 응, 여기다 재야겠다.
초등학교네.
아, 저기 진짜 예쁘다.
어. 근데 셔틀버스 운행하지 않을까? 저 정도면? 아, 그리고 아마 저기가 다 아파트 단지들이. 그치?
어허.
이거 책 다 읽으면은. 근데 이거 왜 책을 두 명이서 읽어?
엄마가 얘한테 읽어주는 거잖아.
그러네.
바본가 얘.
애기가 엄마 거 뺏는 거 아니야?
<laughs> 엄마, 줘보세요.
원래 이거 철봉은 여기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. 그래야 좀 덜 힘들어. 미끄러워. 야, 손 왜 이렇게 미끄러워?
여기도 매달려?
어.
야, 뭐야.
너네 혹시 무슨 건어물이니?
빨리
미애 의외로 잘하네 생각보다.
시작해줘. 시작! 아, 언니가 다 이길 것 같아. 지민이 아주 여유롭군.
야, 너무 힘들어.
아.
진짜 못하겠어. 힘 빠졌어.
아, 뭐해.
<laughs>
아, 이겼다.
야, 이게 뭐야?
하네.
아, 그때 비 너무 많이 왔어.
아, 맞아.
어. 그래서 장사도 안 됐어.
화장실.
해결했어?
뭐 했대? 벌써 했대.
한번 사용한 접시 저희 재사용 안 돼요. 다 자리에 두시고.
진짜 많다. 아니 이게 진짜 대박이다.
아직 현재 진행형 아니야? <laughs> 딴딴딴. 후! 아, LA다. 다리가 엄청 커요.
와.
맛있다. 독일 마을. 근데 생각보다 조금 조그맣다. 독일 마을 방문을 환영합니다.
여기 독일마을.
독일 마을. 근데 독일 마을이 너무 너무 돌이 <laughs> 한국적인걸? <laughs>
아, 우리도 저기 있어야 되는데 차라리. 가자.
저 근데 우산인데?
어? 나 우산 있는데 갈래?
근데 우산은 그 횡하네 생각보다.
위에 올라갈까?
어?
어, 조심.
우와. 아니, 여긴 근데 그냥 이렇게 바라보는 풍경이 예쁜 것 같은데? 응. 너무 예쁘다. 너 옆에 볼 정신이 없지?
와, 진짜 예쁘다.
미국 마을. 우리 오늘 세계 여행했다. 근데 저기 가로수 읍내에 왔어요. 가자. 섬뜩한 간판. 거미정. 아닌.
현금을 투입하거나 카드 결제 버튼을 클릭하세요.
카드 결제. 돈 투입했는데?
어? 어, 됐.
2명. 10,000원이면 민간점.
네.
연못. 관심하는 거 싫대.
귀찮은가 봐, 세상 만사가.
그니까.
그럴 수 있지. 가봐.
예쁘지, 이렇게 하니까.
응.
아니야? 아예 뚫려 있는 게 아니야?
아니, 뚫려 있는데 그게 뭐 배수 그런 느낌은 아니야.
아, 그래? 완전 장식이구나. 그러면 장식을 왜 이렇게.
여기
이거 조소하시는 분인데? 울창한 숲.
울뚱.
아, 진짜. 어허. 갑자기 뭔가 터널에 온 느낌? 메이즈 러너 같아.
음.
그치?
응. 찍어줄까?
정원이 반겨줍니다. 안녕, 준수.
아. 한번 찍어봐.